대한민국을 예쁘게 편집. Directed by LH. 출퇴근 씬은 짧게, 행복한 씬은 길게, 액션 장면은 조용하게, 로맨틱 연출은 분위기 있게, 스케일 키우고 디테일 올려서 모든 삶을 빛내는 든든한 배경이 되도록.
당신이 주인공인 대한민국을 짓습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안녕하십니까, 이성일입니다. 9월 2일 5시 뉴스와 경제를 시작하겠습니다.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중국의 전승절 80주년 기념 열병식에 참석하기 위해 국경을 넘었습니다. 김 위원장의 이번 방문은 중국과 관계 복원, 경제 지원을 주요 목표로 하고 있다고 우리 정보 당국이 분석했습니다. 장현주 기자입니다.
북한 김정은 국무위원장의 전용 열차가 오늘 오전 7시쯤 중국 랴오닝성 선양을 통과하는 모습이 포착됐다고 일본 언론이 전했습니다. 조선중앙방송 역시 김 위원장이 전날 평양을 출발해 오늘 새벽 국경을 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열병식은 지난 2019년 이후 6년 만에 열리는 행사로 김 위원장과 시진핑 주석, 푸틴 대통령이 나란히 천안문 성루에 서는 장면이 연출될 전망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우원식 국회의장이 참석해 김 위원장과 만날 가능성도 점쳐지고 있습니다. 앞서 상하이 협력기구 정상회의를 마친 우즈베키스탄과 카자흐스탄 등 회원국 정상들도 속속 베이징에 도착했습니다.
在国内外经济 秩序调中的民主、公正、和禁毒中心作用，构筑地区安全共同体。
이들은 공동선언문을 통해 세계무역기구 WTO의 규칙과 원칙을 위반하는 경제적 조치를 포함한 일방적이고 강압적 조치에 반대한다며 미국의 관세 압박을 우회적으로 비판했습니다.
我们要为捍卫国际公平正义。
또 지난 6월 미국과 이스라엘이 이란을 폭격한 데 대해서도 강력히 규탄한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국가정보원은 국회 정보위 보고에서 김 위원장이 열병식에 시 주석은 물론 푸틴 대통령과 나란히 서며 이른바 삼각연대를 과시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다만 북중러 정상회담 가능성은 낮게 평가했습니다. 김 위원장의 방중에는 최선희 외무상과 김성남 당 국제부장 등 핵심 인사들이 동행했으며 리설주 여사와 김여정 당 부부장이 함께했을 가능성도 제기됐습니다. 국정원은 김 위원장이 이번 방중을 통해 북중 관계 복원과 경제 지원 확보를 목표로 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MBC 뉴스 장현주입니다.
윤석열 전 대통령 부인 김건희 씨에게 이른바 나토 순방 목걸이를 건넸다고 자수한 서희건설 이봉관 회장과 사위 박성근 전 국무총리 비서실장이 오늘 잇따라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에 출석했습니다. 이 회장은 지난 2022년 3월 김건희 씨에게 반클리프 앤 아펠 목걸이와 티파니 브로치, 그라프 귀걸이 등을 건네면서 맏사위인 박성근 전 검사에 대한 인사청탁을 했다는 내용의 자수서를 특검에 제출했습니다. 한편 특검은 불법 정치 자금을 건넨 의혹을 받는 통일교 교주 한학자 총재에게 다음 주 월요일 소환 조사를 통보했습니다. 다만 아직 한 총재 측이 특검 쪽에 출석할지 여부를 전달하지 않았고 이와 관련한 내부 논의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국회의 계엄 해제 방해 의혹을 수사하는 내란 사건 특별검사가 추경호 당시 국민의힘 원내대표의 자택과 의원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 국민의힘은 막무가내 압수수색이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윤상문 기자가 전합니다.
내란 특검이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에 대한 압수수색에 나섰습니다. 서울과 대구에 있는 추 전 원내대표 주거지와 국회의원실, 그리고 국민의힘 원내대표실이 대상입니다. 추 전 원내대표는 12.3 비상계엄 당일 국회의 계엄 해제 의결을 방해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계엄 당일 밤 11시 3분 의원들에게 국회로 모이라고 공지했다가 10분 뒤인 13분엔 다시 중앙당사 3층으로 장소를 바꿨습니다. 하지만 36분부터는 다시 국회 예결위 회의장으로, 또 30분 뒤엔 중앙당사 3층으로 모이라고 했습니다. 결국 국민의힘 의원 108명 중 18명만 계엄 해제 표결에 참여했습니다. 추 전 원내대표는 11시 12분부터 7분 넘게 한덕수 전 국무총리와 통화하고 윤 전 대통령과도 11시 22분에 2분가량 통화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특검은 추 전 원내대표가 윤 전 대통령 요청을 받고 표결을 방해한 것 아닌지 들여다보고 있습니다. 추 전 원내대표는 표결 당시에도 원내대표실에 머물면서 투표에 참여하지는 않았는데 특검은 함께 원내대표실에 있던 조지현 의원에 대해서도 참고인 압수수색을 진행했습니다. 조 의원은 계엄 당일 오후 김용현 전 국방장관과 통화한 사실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조지현 원내대변인입니다. 의견 시작하겠습니다.
하지만 추 전 원내대표는 윤 전 대통령과의 통화가 끝나고 국회로 의원들을 소집했었고 의원들이 출입이 불가능해 자정이 넘어서는 부득이하게 당사로 장소를 변경했다는 입장입니다. 조지현 의원은 군부대 이전 문제와 관련해 김 전 장관과 통화한 것이라고 해명했습니다. 국민의힘은 특검이 막무가내 압수수색을 진행해도 되는지 엄중히 질문하겠다며 반발했는데 내란 특검은 진상규명을 위해 최소한의 범위에서 압수수색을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구체적인 공소 행안부 장관은 정부조직법.
MBC 뉴스 윤상문입니다.
간추린 경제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2차 민생회복 소비 쿠폰 지급 대상을 정할 때 가구별 건강보험료를 기본 기준으로 하고 자산가를 배제하는 별도 기준을 마련하기로 정부와 여당이 결정했습니다. 당정은 재산세 과세 표준액이 12억 원을 초과하거나 금융소득이 2천만 원 이상인 경우를 제외하는 방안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롯데카드에 대한 해킹은 지난달 14일과 15일 이틀에 걸쳐 벌어졌지만 회사가 보름 넘게 이를 파악하지 못한 것으로 금융감독원 조사 결과 나타났습니다. 금감원은 사실관계 조사를 위해 롯데카드에 대한 현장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통계청에 따르면 8월 소비자 물가지수는 116.45로 1년 전보다 1.7% 상승했습니다. SK텔레콤이 해킹 사태 수습을 위해 8월 한 달 휴대전화 요금을 절반으로 깎아준 것을 제외한 나머지 물가 상승률은 2.3% 내외로 전달보다 오히려 상승폭이 컸습니다. 반면 폭염과 가뭄 영향으로 축산물과 수산물이 7% 넘게 오르면서 신선식품 지수 상승률을 작년 12월 이후 최고치로 끌어올렸습니다. 지금까지 간추린 경제였습니다. 오늘 국회에서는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와 이억원 금융위원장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열렸습니다. 정치 편향 논란이 제기된 최 후보자를 두고 특히 여야 공방이 치열했습니다. 고병찬 기자가 전합니다.
논문 표절 등 논란으로 낙마한 이진숙 전 장관 후보자에 이어 인사청문회 자리에 선 최교진 교육부 장관 후보자.
공직 후보자인 본인은 양심에 따라
교권 회복을 비롯해 서울대 10개 만들기 등 교육 공약을 내세우며 국가 균형 발전에 앞장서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그러나 국민의힘은 최 후보자의 북한 방문 관련 기록 등 자료 제출
그냥 장학금 수령해놔. 이거 뭐 꿀리는 거 없으면 내놓으시면 되죠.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미비를 이유로 시작부터 40분 가까이 후보자를 질책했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인데요.
국민의힘 김용태 의원은 특히 지난 2013년 최 후보자가 천안함 사건 관련
사회부총리도 겸직하고 있습니다. 후보자께서는 사회부총리의 자질
이라고 하는 그
음모론을 제기한 것을 지적했습니다. 김 의원이 후보자가 극단적
새,
이를 정면으로 부정하는 주장을 SNS에 공유하거나 게시설과 같은 글들을 공유하셨지 않습니까?
편향성을 여과 없이 표출했는데 입장이 바뀌었냐고 묻자 최 후보자는 문제 제기하는 의견을 함께 검토하거나
예,
그 입장을.
토론하자는 것이었다라며 정부 입장을 신뢰해야 한다고 생각한다고 해명했습니다.
개인에 해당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게 학교.
또 국민의힘 서지영 의원이 과거 음주운전 전력을 지적하자 최 후보자는 자신의 인생에서 제일 후회하는 순간이라며 거듭 사죄했습니다.
후보자님 전과 몇 범입니까? 교육부 장관 후보. 네, 전과 3범이죠. PPT 하나 띄워주십시오.
한편 이억원 금융위원장 후보자 청문회는 시작 17분 만에 중단됐습니다.
선서가 끝나면 서명한 선서문을 숨김과 보탬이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할 것을.
야당은 앞서 민주당이 금융위원회 해체를 포함한 정부조직법 개편안을 통과시킬 예정이라는 보도가 나오자 사실 확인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협의를 했다고 합니다. 당정협의의 주요 내용이 금융위원회를 아니 편입된다면 편입될 조직의 수장을 갖고 우리가 인사청문회를 한다는 건 이거 코미디 아니에요?
국민의힘 김상훈 의원은 보름 안에 편입될 조직의 수장을 인사청문회에 했다면 웃음거리가 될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MBC 뉴스 고병찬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포항MBC 뉴스와 경제입니다. 이강덕 포항시장이 현지 시간 1일 오전 미국 워싱턴 DC의 백악관 앞에서 철강관세 인하를 호소하는 시위를 벌였습니다. 이 시장은 동맹국인 한국에 대한 철강관세 부과를 멈춰주세요라는 내용의 영문이 적힌 현수막을 들고 한국 철강산업의 어려움을 미국에 알렸고 버지니아 한인회 관계자와 포항시 공무원 등이 시위에 동참했습니다. 이 시장은 대한민국 철강산업 심장인 포항은 지금 50% 관세 폭탄으로 산업 기반이 붕괴할 위기에 놓였다라고 주장하며 영국처럼 최소 25% 수준으로 조정하거나 제한적 쿼터 예외를 적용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영덕군이 영해면 성내리와 괴시리, 벌영리 일대 추진 중인 도시 침수 예방 사업과 관련해 국비 31억 원을 추가로 확보했습니다. 이에 따라 총 사업비는 264억 원으로 늘어나 빗물받이 정비와 우수관로 신설 등 사업 범위를 확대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영해면 일대는 상습 침수 지역으로 지난 2021년 환경부의 하수도 정비 중점 관리 지역으로 지정돼 도시 침수 예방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울릉군과 신안군, 옹진군 등 세계 섬지역 자치단체장들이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위원들을 만나 섬지역 지원을 위한 법률 개선을 촉구했습니다. 이들 지자체는 국토 외곽 먼섬지원 특별법에 따른 종합발전계획 사업 확대와 국비 보조율 인상, 자치권 강화를 위한 특별자치군 법안의 입법 필요성 등에 대해 국회에 적극적인 역할을 요청했습니다. 특히 울릉군은 해상교통복지 확대 등을 국회와 정부에 건의하고 울릉보건의료원 등에 대한 의료인력 확보가 시급하다는 의견도 전달했습니다. 경주시가 감포읍 대본리 청년마을 공유 주거시설 입주자를 모집합니다. 해당 시설은 지상 3층 규모로 10개 호실을 갖추고 있으며 취업과 창업을 희망하는 19세에서 39세 사이 청년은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경주시는 또 43억 원을 들여 오는 11월까지 태종로의 청년 임대주택을 조성해 신혼부부와 청년에게 임대할 예정입니다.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이 시행하는 수능 9월 모의평가가 내일 경북도 내 138개 학교와 5개 학원에서 치러집니다. 경북에서는 재학생과 졸업생, 검정고시 합격생 등 지난해보다 960명 늘어난 18,000여 명이 응시했습니다. 이상으로 포항MBC 뉴스와 경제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후 엄마를 부탁해 재방송을 보내드립니다.